어, 말씀 한 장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 에베스다밈에 진침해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어, 계속해서 그 기도에 관한 말씀을 같이 나누고 있는데요. 어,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 가장 크게 착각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어, 이런 말을 많이 듣거든요. 어, 신앙생활 꽤나 오래 했는데 뭐 한 것도 없고 변화된 것도 없고 어, 뭐 응답도 없는 것 같고 그냥 뭐 시간만 가는 그런 신앙생활 한 것 같다. 그런데 주로 그런 이유를 이제 어디서 찾냐고 하면은 어, 내 모습에서 찾아요. 다시 말해서 뭔가 내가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 뭐 내가 그래도 좀 최선을 다해서 어, 신앙생활을 하고 그래도 내가 응답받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어, 조금 응답에 가까워지지 않을까. 하나님의 응답에. 어, 굉장히 근데 이게 큰 착각이거든요. 어, 이것들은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응답의 기준이 되지 않아요. 예. 어, 이거는 어찌 보면은 종교하고 똑같아요. 내가 열심히 해야 하나님 뭐 복 주실 것 같고, 내가 뭐 삶을 좀 똑바로 살아야 어, 내가 조금 기도도 이렇게 열심히 해야 어, 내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응답의 기준은 어, 다른 데에 있어요. 뭐냐? 어, 지난주에도 잠깐 말씀 나눴는데 하나님 자녀라는 신분, 여기에 모든 응답의 기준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빨리 점검하고 회복해야 될 게 이 신분인 거예요. 이 신분에 담긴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들, 내게 주시는 비밀들, 응답들 다 여기에 담겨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것보다도 자꾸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머무를 때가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어, 교역자 이렇게 심부름 좀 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 뭐 그래요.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이렇게 속된 말로 할 것 같으면은 어떤 날에는 되게 메시지가 이렇게 빨려 들어갈 때가 있어요. 별로 그렇게 뭐 좋은 메시지도 아닌데 <laughs> 근데 막 집중해서 막 들어가요. 근데 어쩔 때는 굉장히 내 나름대로 제 나름대로 많이 기도하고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벽처럼 튕겨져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때 제가 주로 뭐를 고민하냐, 또 이거 고민해요. 저도 저, 저도 모르게 아, 제가 이번 주 조금 제대로 이렇게 기도 생활을 못했나? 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를 지었나? 나도 모르게 그런 고민들이 있어요. 괜히 회개가 나오고. 근데 사실 신앙생활의 기준은 이게 아니거든요. 예. 하나님 자녀라는 이 신분, 여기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 나눴듯이 어, 내게 문제가 터진 다음에 열심히 기도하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평상시 기도가 중요해요. 예. 문제 다 터지고 나서 그때 막 주여 믿습니다 해서 막 산기도 가는 게 아니라 평상시에 내가 이 하나님 자녀라는 축복과 신분 누리는 거, 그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평상시에 내가 갈보리산의 언약, 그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거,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이것을 누려야 돼요. 어, 오늘 우리 사무엘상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요. 어, 응답받는 기도의 두 번째 비밀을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오늘 읽은 사무엘상 십칠 장 말씀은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가 아니라 어, 다윗과 이스라엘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는 너무 잘 아시죠? 다윗과 골리앗이 싸워서 다윗이 완전 승리했잖아요. 근데 오늘 나오는 사무엘상 십칠 장 말씀은 어, 다윗과, 아, 다윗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골리앗이 싸우는데 이스라엘이 반대로 완전 이렇게 참패했어요. 완전 그냥 망, 망가졌어요, 아예. 그 차이가 뭐냐면은 우리가 좀 이 차이를 오늘 이 이유들을 발견했으면 좋겠어요. 어, 똑같이 마찬가지예요. 다윗이 믿는 하나님, 어, 이스라엘이 믿는 하나님 똑, 똑같은 하나님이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이 예배를 드렸어요. 다윗만 예배를 드린 게 아니라 기도도 똑같이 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교회를 다니고 똑같이 교회 여러 가지 헌신을 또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는데 어떤 사람은 응답으로 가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또 반대로 어떤 사람은 자꾸 실패로 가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 어, 여기 교회 말고 이제 저희 외삼촌이 목사님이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굉장히 기도원을 많이 갔었던 것 같아요. 이제 엄마 손잡고 아기 때. 근데 아직도 기억이 나요. 굉장히 그 뜨겁게 기도하시는 집사님이 권사님인지 모르겠어요. 되게 뜨겁게 기도하시는 한 아줌마가 있었거든요. 가면은 얼마나 제가 이게 인생이, 인상이 진하게 남아있냐면은 보통 기도원 가면 이게 맨바닥이잖아요. 네. 안 가보셨죠? 네. <laughs> 가면은 맨바닥이에요. 그냥 거기서 이제 방석 깔고 기도하던지 이제 무릎 꿇고 기도하는데 어, 어떻게 기도를 하시냐. 저 뒤에서 이제 방석에 올라가서 이렇게 무릎 꿇고 기도를 하는데 한참 기도하다가 기도가 끝나면 여기 앞에 나와 있어요. 그냥 혼자 카트라이더 하시는 거거든요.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고 <laughs> 엄청 막 이렇게 되게 열심히 기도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볼 때 좀 충격이었어요. 와, 진짜 기도 뜨겁게 하신다. 막 그러다가 쓰러지시기도 하고. 근데 어느 날 들어보니까 그냥 어떻게 뭐 그분 잘 지내시냐 하니까 교회를 안 나오시는 거예요. 그냥 어디 간지도 모르고, 예. 그냥 열심히 기도했는데 응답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상하게 실패 속으로 들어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요? 이거예요. 개인화. 어, 신앙생활을 하다가 그만두는 사람들의 한 팔십 퍼센트가 열심히 했는데 안 돼요. 그래서 떠나가는 사람이 팔십 퍼센트예요. 뭐 상처받아서 가는 사람들보다 아, 뭔가 이렇게 교회 열심히 다녀보고 뭔가 성경 공부도 내가 많이 했고 뭐 새가족 교육도 받았고 또 나중에는 내가 교회에서 봉사 뭐 찬양팀이고 뭐 교사고 했는데 뭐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 역사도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냥 내게는 똑같이 힘들다는 거예요. 오히려 불신자랑 똑같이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실 이걸 놓치니까 교회를 떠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 개인화 작업, 이거 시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기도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거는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도의 개인화예요. 오늘 제목을 제가 그래서 나의 기도가 있습니까? 어, 단순히 그냥 기도 제목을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나의 기도 생활이 있냐, 그거를 질문하고 싶은 거예요. 어, 기도는 사실 누구나 하거든요. 교회를 처음 나온 사람도 하고 또 심지어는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도 기도도 해요. 주변에 직장 다닐 때 물어보면 그런 사람들 있어요. 그냥 교회는 안 다니세요. 근데 기도는 해요, 나름대로. 저희 아버지가 그러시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교회를 안 다니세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택시기사예요. 근데 갔는데 또 손 모으는 그 기도 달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또 무사히 막 이렇게 달고 있거든요. 기도는 그냥, 그냥 다 하는 거예요. 뭔가 다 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이거예요. 문제가 아니고 기도의 개인화.
나의 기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사무엘상 십칠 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어, 십일 절에 사울과 온 이스라엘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골리앗이라는 그 장수가 앞에 서니까 사울이고 뭐 이스라엘 백성이고 군사고 다 그냥 두려워 떠는 거예요. 잘 아시죠? 오늘 어떤 상황이냐면은 양쪽 군대가 이제 진을 치고 사십 일 동안 이제 대치하고 있어요. 골짜기를 하나 두고. 근데 이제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나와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일 대일로 싸우자. 그래서 너네가 이기면 내가 종이 되고 그 사람 내가 지면은 내가 너의 종이 되겠다. 이렇게 내기를 걸고 사십 일 동안 계속 큰 소리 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보니까 말씀에 골리앗에 대해서 나오는데 좀 특별한 사람이에요. 이 당시에 그 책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 평균 키가 한 백육십 정도 되거든요. 예. 좀 작죠. 예. 근데 골리앗이 이때 당시 키가 몇이었냐? 오늘 나왔는데 여섯 규비 한 뼘, 한 뼘, 거의 이 미터 구십. 예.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봐도 이 미터 구십이 굉장히 큰데 일 미터 육십 되는 사람이 이 미터 구십 보면 어떻게 됐어요? 거의 두 배잖아요. 근데 또 계속 설명 나오는 게 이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전쟁터에서 아예 자라났던 장수예요. 그게 전쟁에 아주 그냥 능한 사람인 거죠. 그리고 뭐 갑옷 무게만 해서 오십오 킬로그램. 예. 거의 여자 한 명 이렇게 짊어지고 있는. 예. 오, 아, 죄송합니다. 오십오 킬로그램 안 되시죠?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창을 하나 들고 왔는데 창 날 있잖아요. 날. 이 무게가 칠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제 집에 있는 그 덤벨이 이거 뭐야, 아령이 칠 킬로그램거든요. 그거 들고 그냥 앞에 달고 싸우는 거예요. 돌리고 막 싸우고. 예. 그뿐 아니라 그 뒤에 있는 블레셋 군인들도 굉장해요. 예. 어, 블레셋 민족이 어떤 민족이냐면 해양 민족이에요. 근데 일찍이 이미 바다를 건너와가지고 자꾸 이제 내륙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중해에서 건너올 때부터 철기 문화를 받아온 민족이 이제 블레셋 민족이거든요. 근데 반대로 어, 이스라엘 민족은 철기가 아니라 청동기. 예. 어, 우리 말씀 한 장 봐볼까요? 이거를 묘사하는 말씀이 있는데 굉장히 예, 심각해요. 사무엘상 십삼 장에 어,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어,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철공이라는 말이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다시 말해서 그 대장장이가 없었다는 거예요. 철을 이렇게 고쳐주고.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갱이를 버리려면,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데 뭐 곡괭이, 삽 이거를 이제 고치려면은 어디로 가야 되냐? 블레셋 사람한테 가야 되는 거예요. 대장장이가 없으니까.
그리고 곧 그들이 어, 예, 이십이 절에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입니다. 전쟁을 하는데 블레셋에서 다 이게 철 들고 있어요. 근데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만 철로 된 무기 딸랑 하나 있고 나머지들 뭐 들고 왔냐? 막대기 들고 온 거예요. 이제 뭐 삽 들고 오고 뭐 꽃갱이 뭐 이렇게 호미 들고 오고. 예. 그러니까 싸움 자체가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 단순히 그냥 옛날의 전쟁 이야기다 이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똑같아요. 골리앗이라는 문제가 우리에게 와 있거든요. 꼭 사람은 아니지만 모아도 모아도 해결 안 되는 경제라는 그 골리앗, 예, 있거든요. 아무리 내가 애를 써도 잘 안 되어지는 인간관계라는 골리앗, 특히 직장 내에서 더 심하잖아요. 참아도 안 되고 뭐 싸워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런 어려운 위기 앞에서 이스라엘 사람들 똑같이 예배 드렸어요. 예. 믿음이 없었냐? 이 사람들이 뭐 예배를 안 드리고 뭐 기도도 안 했냐? 똑같이 기도하고 똑같이 예배 드리고 똑같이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 그 기도는 내 기도가 아니라 그냥 기도인 거예요. 그냥 기도인 거예요. 자기가 믿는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지 나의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그게 개인화예요. 이스라엘 민족 똑같이 하나님을 알았어요. 근데 오늘 또 말씀 주셨죠. 하나님을 믿지는 않았어요. 그냥 하나님을 아는 뿐이지 믿지는 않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우리도 그냥 목사님이 말해주는 하나님, 성경에서 들려주는 하나님, 실제 나의 하나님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응답받는 기도의 키가 나의 기도, 개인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기도가 뭐냐? 또 우리가 새가족이 왔을 때 가장 가르쳐야 되는 그 기도가 뭐냐? 열심히 기도하세요. 그게 아니라 나의 기도가 있냐? 이거 가르치셔야 돼요. 그렇다면은 구체적으로 개인의, 개인화가 된다는 게 어떤 말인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개인화의 아주 간단한 키가 있어요. 이거예요. 기도가 개인화가 된다는 거는 기도할 때 내가 가장 편안하다는 거예요. 네. 내가 기도하는 그 순간이 가장 행복한 거예요. 그 사람은 기도가 개인화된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빨리 체크할 수 있겠죠. 내가 지금 기도가 개인화가 돼 있나 아니면 되어 있지 않나. 보통 교회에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면 다 우르르 나가거든요. 예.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면은 이제 막 인상 쓰고 몸을 비비 꼬아요. 개인화 안 된 거거든요. 빨리 체크할 수 있어요. 어, 기도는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누리는 시간, 하나님과 가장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 그래서 문제가 와도 괜찮은 거예요. 기도가 개인화 된다면은 응답이 오든 안 오든 상관없이 괜찮은 거예요. 옛날에 실제 기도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은 다 이거예요. 이 차이예요. 나의 기도가 있냐? 진짜 하나님과 기도하는 그 시간이 나에게 행복하고 편안한 시간이냐?
어, 학교 다닐 때 제가 예전에 그 수영장을 잠깐 다녔거든요. 예, 진짜 잠깐 다녀서 한 달 끊어놓고 두 번 갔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 두 번 가는데 좀 특별한 사람을 만났어요. 한 할머니인데, 제가 아침반을 다니다 보니까 이제 할머니들이 많았는데 한 나이가 대략 그냥 한 칠십 세 정도 돼 보이는 할머니? 근데 수영하는 거를 제가 구경하는데 굉장히 좀 재밌었어요. 뭐냐, 다른 사람들은 막 이렇게 막 접영하고 막 날개 펼치고 하잖아요. 근데 그 할머니는 그냥 옆에서 누가 가든 말든 상관없이 그냥 엄청 천천히 그냥 뭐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이렇게 가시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신기해요. 그게 저렇게 하면 안 가라앉을까 <laughs> 할 정도로 굉장히 막 이렇게 가세요. 저는 그 빨판 들고 해도 가라앉았거든요. 그러니까 강사가 막 이런 경우는 처음이다. <laughs> 빨판 들고 가는데 그냥 가라앉아요. 근데 그 할머니는 그냥 천천히 이렇게 수영하는데 굉장히 편안하게 하시는 거예요. 뭘 이야기하고 싶냐? 아, 저게 아주 편안한 거구나. 모라일체, 거의, 거의 물아일체의 관계. 그게 개인화 된 거예요. 그냥 편안한 거예요. 그냥 누가 주위에서 뭐라 하든 말든 상관없이. 예. 기도가 개인화 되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같이 있는 거예요. 예. 어, 저는 혼자 있을 때 외로운데요. 그 기도가 개인화 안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뭐 전도사님 뭐 고독을 하세요. 그 기도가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개인화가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가 개인화가 안 되면은 특징이 있어요. 지난주에 시편 백십구 편 말씀에 그 말씀 아시죠? 사람이 일부러 계획을 하고 구덩이를 판대요. 예. 우리 인생 앞에 여러 가지 어려움의 구덩이, 위기의 구덩이 있거든요. 근데 기도가 개인화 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빨리 체크해 보세요. 구덩이를 찾아 들어가요, 자기가. 예. 굳이 안 들어가도 되는 구덩이를 다 찾아서 다 빠지는 거예요. 어려움이 오면 어려움대로, 위기가 오면 위기대로, 내게 힘든 게 오면 힘든 대로 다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뭐를 회복하셔야 되냐? 기도의 힘을 우리가 회복하겠습니다. 어떻게 회복하죠? 예전에 류목사님 메시지 때도 주셨는데 리듬을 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어떻게 기도의 힘을 회복하냐? 리듬을 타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의 몸도 리듬을 타야 돼요. 뭐 바이오리듬 타듯이. 예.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밤이 되면 잠 자야 돼요. 배고플 때 밥 먹어야 되고 아침 되면 일어나야 돼요. 근데 반대로 밤 되는데 잠 안 자고 아침에 안 일어나고 배 안 고픈데 배 계속 먹고, 제가 그러거든요. 그 이 리듬 다 깨지는 거예요. 예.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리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주일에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오늘 강단 말씀 주셨듯이 믿음은 들으면서도 안 돼요. 주일날은 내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을 듣고, 주중에는 뭐하냐? 아침, 낮, 저녁으로 기도의 흐름, 이 리듬 타셔야 되거든요. 그래야 내 영혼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을 건드리는 거는 눈으로, 눈으로 보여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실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내가 실제 나의 삶 속에서 기도의 흐름으로 들어가시는 거. 그래서 우리가 잘 안 되지만 일단은 뭐를 시작하셔야 되냐?
정시 기도를 시작하셔야 돼요. 예. 어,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밤 시간에는 하루를 정리하세요. 하루를 정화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지셔야 돼요. 우리가 하루 살다 보면은 이런 일, 저런 일, 뭐 힘든 일, 기분 나빴던 일, 뭐 짜증나던 일 다 있거든요. 그 일을 그날 밤에 다 끝내셔야 돼요. 그거 그대로 안고 주무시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날 밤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다 맡기고 다시 정화하는 작업들을 시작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잠자리에 드는 거예요. 이게 길든지 짧든지 뭐 내가 침대에서 누워서 하든지 그거 상관없이 일단 그렇게 시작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침에는 눈 떴을 때 우리가 새 힘을 회복해야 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 이거 가지고 하루를 계획하고 시작하시는 거예요. 어, 많은 사람들이 실제 그렇게 시작 못해요. 내가 막 힘을 내서 내가 뭔가 쥐어짜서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하는 말 뭐죠? 아, 가기 싫어. 아, 오늘 쎄 빠지게 일해야 돼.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오늘 또 막 나가서 뭐 또 직장 가야 돼. 왜요? 힘이 없는 거예요. 하루를 시작할 힘이 없는 거예요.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힘 달라고. 하루 시작할 때 오늘을 이겨낼 수 있는 하루의 힘 달라고. 그리고 낮 시간에는 뭐 하냐? 내가 만나는 뭐 만남들, 내가 해야 되는 일들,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응답들, 그것들을 우리가 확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성령 인도를 받으려고 우리가 낮 시간에 점검하고 애쓰는 거예요. 이 리듬을 타셔야 돼요. 밤 시간, 아침 시간, 낮 시간. 어, 저는 뭐 돼서 하는 말이냐, 저는 안 되거든요, 잘. 예. 또 했다가 또 안 되고, 했다가 안 되고, 저도 그래요. 어쩔 때는 아예 못 할 때도 있고. 그런데 안 된다고 그냥, 아, 돼도 안 되는데, 이게 아니라 그때는 그냥 인정하시면 돼요. 아, 내가 안 되는 거구나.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기도하시면 돼요. 하나님, 저 이렇게 부족한데, 저 이렇게 연약한 사람인데, 이것도 실제 할 수 없는 기도도 안 되는 사람인데 하나님 기도할 수 있는 힘 달라고. 오늘 목사님도 말씀 주셨죠. 믿음이 없으면은 믿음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게 괜히 없는 믿음 있는 척 하지 마시고 기도하셔야 돼요. 저도 많이 계속 이런 기도하거든요. 나의 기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기도해야겠다. 너무 허황되게 기도 제목을 붙잡고 있더라고요. 예. 실제 내 기도가 아니에요. 나는 힘든데, 솔직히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세계복음화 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게 틀린 기도는 아닌데 내 기도는 아니에요. 예. 나는 지금 내 영혼이 너무 황폐해서 이렇게 억눌러 있는데 자꾸 전도선교 기도하고 있어요. 예. 맞는 기도인데 실제 내 기도는 아닌 거예요. 어떤 기도 하셔야 되냐? 저 많이 기도해요. 아니, 이렇게 목회자 많은데, 이렇게 훌륭한 교역자들 많은데 저는 배경도 없습니다. 저는 잘하는 것도 없습니다. 저에게 더 갑절의 영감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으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주시옵소서.
저번 주에 실패했어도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과 일대일로 독대하는 시간, 하나님을 조용히 만날 수 있는 아침과 저녁의 그 밤 시간들, 어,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죠. 함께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기도가 있는가? 어, 우리가 오랫동안 어, 신앙생활하고 어, 실제 뭐 제 주변에도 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어, 참 아쉽고 안타까운 게 어, 예전에 제가 처음 나눴던 말씀이 자라지 않는 신앙이거든요. 시간만 가는 신앙생활. 뭔가 열심히 하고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 영적으로 성장하지가 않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야 되는 인생인데 그게 자라지 않는 거예요. 그 차이가 뭐냐? 개인화의 차이예요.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신앙생활, 잘못된 습관들, 어, 잘못된 체질들, 뭔가 내가 열심히 해야 되고 내가 애를 써야 되고 내가 힘을 내야 되는 그런 신앙생활의 수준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의 기도 회복될 수 있는 이번 한 주간, 혹시 나에게 그럴 힘이 없다, 하나님 힘 주시고 또 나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